안녕하세요. 라임에듀입니다. 오늘은 학생 리포트 이제 저학년 편 두 번째 시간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 친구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한 명 더, 좀 더 소개하고 싶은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인데 지금 이제 어휘 테스트를 이제 따로 또 보고 있고요. 이제 하루에 이제 10개에서 20개 정도 보고 있습니다. 방학 때라서 좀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제 이게 학생이 이제 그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이제 그 부담이 아니라 좀 즐겨하는 그런 면이 있고 또 충분히 이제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이제 많게는 이제 20개에서 이제 50개 이상도 되는데 거의 절반은 다 안다고 봐야죠. 근데 현재 이제 방학 기간이라서 지금 50개 너무 많고 한 40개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버거움이 있지만 친구들이 이제 다 이렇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면요. 지금 아까 파닉스를 하고 있는 학생의 성적표와 지금 그걸 끝낸 다음에 이제 리딩에 나가는 친구인데요. 좀 다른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물론 화면에 띄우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뭐 pronounce 발음 부분, listening, speaking, reading, writing에서 5가지 평가가 있고요. 예, 여기 바로 이제 효능 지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10에서 이제 8, 9 해서 나오게 돼 있고 종합적으로 월말 평가 해가지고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은 이제 7월, 이건 7월 달 건데요. 7월 1일, 8일, 15일, 22일, 9일 그래가지고 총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일단은 그 좀 지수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휘 테스트를 봤을 때 몇 점을 받는지를 해서 점수를 넣었고요. 예, 이제 지금 뭐 이제 전월 대비해서 이제 이것이 나오겠죠. 6월 달은 이제 총 몇 개를 외웠으며 이제 몇 개의 점수가 나왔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날짜하고 점수대하고 이 친구는 거의 뭐 100점이 나왔는데요. 예, 뭐 이제 뭐 70, 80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계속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7월 9일하고 23일은 2주 테스트라고 그래가지고 이건 이제 아래 총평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그 문법이, 이 친구는 이제 문법하고 writing 교재하고 리딩 교재 이렇게 세 권을 좀 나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문법 같은 경우는 단원을 끝났을 때가 이제 물론 일주일에 1단원이 끝날 수도 있지만 이제 2주에 이제 2단원이 끝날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단원 끝난 부분을 이제 테스트를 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2주 테스트 해서 이제 그 교재에 준한 이제 테스트를 이제 보아서 점수가 이제 7월 9일하고 23일 날 또 100점대가 나왔네요. 또 그렇게 해서 나왔고요. 그래서 7월 달은 이렇게 해서 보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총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숙제 부분은 7월 달에도 역시 잘해왔습니다. 완성도가 있는 학생인 거죠. 두 번째는 문법 부분입니다. 문법책은 처음이라서 어려워한 부분이 있었지만 수업의 이해도가 아주 높은 학생입니다.
처음 듣는 문법 용어도 빠르게 적용하여 문제풀이까지 잘 해냅니다. 세 번째입니다. Writing 부분이고요. 어휘 암기, 문장 완성하기, 쓰기, 문장 암기에서 말하기 부분이 훌륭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리딩 부분을 하겠습니다. 리딩 부분은 문장 독해, 문장 암기에서 말하기 테스트를 보며 매우 잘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다섯 번째 수업 태도의 부분에서 말씀드립니다. 암기력, 응용력, 이해력 모두 훌륭한 학생입니다. 다만 가끔 책이 어려워 집중하지 못할 때에는 엄하게 할 때도 있고 풀어줄 때도 있습니다. 학생의 컨디션과 효율성을 고려하고 공부에 흥미를 잃지 않게 주력하고 있습니다. 방학 때는 영어 회화도 추가하고 일일이 단어 암기 숙제도 40개로 늘릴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방학 중에 이제 저희가 지금 단어가 40개로 이제 확장을 늘린 상황인데 애들이 좀 버거운 분도 있어요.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주말 금요일 저기 매주 1회 해서 기본 회화 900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기본 회화 서로 이제 외워하고 또 상황극도 만들어 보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그 파닉스 중에 있는 학생의 성적표와 지금 이제 그 끝난 다음에 리딩 저학년들 두 부류가 있는데 그 부류의 성적표를 이제 말씀드린 거죠. 리포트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 two track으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여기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두 학생은 상당히 잘한 학생이지만 좀 중상위권 학생 조금 못한 학생도 있어요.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좀 뭐 다소 점수라기보다는 본질적인 거는 이제 그 효능 지수라고 할 수 있는 학생이 얼만큼 그 영어 수업에 대해서 즐겨하며 이제 그 영어의 어떤 점수를 좀 넘어서서 뭐 학교에 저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학교에 가서 이제 그 재미와 이런 부분들이 점수에서 국한된 게 아니라 이제 거기서 넘어서서 영어 자체에 대한 즐거움, 또 영어를 통해서 이제 그 행복감을 누리는 것이 이제 본질적인 공부라는 거를 이제 어릴 적부터 이렇게 심어주는 거죠. 이제 그걸 이제 습관화가 되어지고 영어를 통해서 내가 이제 그 어떤 진짜 그야말로 꿈을 꾸고 그걸 통해서 이제 사회에서 헌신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 이제 결국 연결을 시키는 게 이제 우리의 일인가 싶습니다. 물론 스스로 이제 찾아야겠지만요. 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